오늘 본문은 유명한 말씀들이 꽤 있죠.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하는 말씀과 또 우리가 푯대를 향해서 전진해야 된다는 또 유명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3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쁨의 초점을 지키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잠깐 이제 빌립보서 전체를 빨리 좀 살펴볼게요. 빌립보서의 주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뻐할 것인가에 대한 그 방법에 대해서 빌립보서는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복음의 어떤 이론적인 보다는 복음의 실제적인 설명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1장은 복음의 어떻게 우리가 가장 기뻐할 것인가, 그 기쁨의 본질은 그리스도의 관계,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때 거기서 기쁨의 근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상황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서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 사랑의 관계가 확립됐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흔들리지 않는 기쁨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복음의 힘이기도 하죠. 2장에서는 그 복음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기쁨의 근원을 확립된 사람은 이런 태도가 나타납니다. 기쁨의 삶이죠. 그 모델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11절까지 이제 그리스도의 모델을 통하여 어떤 삶이 기쁨의 삶인가를 설명합니다. 오늘 3장인데 3장은 기쁨의 초점이에요. 우리가 기쁨의 근원을 가지고 기쁨의 태도로 살아가야 되지만 자꾸 방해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리스도를 초점을 맞춰서 그 푯대를 향하여 초점을 맞춰서 계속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기쁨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기쁨을 반대하는 이설들이 등장하고 거짓 기별들이 등장해요. 이것이 기쁨을 흔들기 때문에 이것을 주의하라고 3장에서 설명합니다. 4장은 기쁨의 일상이에요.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감사와 평안과 자족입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 우리 항상 평안을 유지할 수 있다, 기쁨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오늘 3장의 내용인데, 자, 잠깐 다시 복습하자면 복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가져다 줍니다. 기뻐하는 삶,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삶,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은 원래 처음 우리가 창조될 때 그렇게 디자인됐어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흔들리지 않은 그 에덴 동산이 아름다워서 하나님의 창조물이 아름다워서 좋긴 좋죠. 근데 그건 기쁨의 근원이 아니에요. 그 기쁨의 근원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 여기 기쁨의 근원입니다. 세상의 기쁨은 늘 조건과 상황에 따라 결정돼요. 이것이 전혀 다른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기쁨이죠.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그 세 가지를 살펴볼 텐데, 첫 번째가 기쁨을 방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시작부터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얘기해요. 다시 복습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개들을 삼가고, 이 개가 진짜 개는 아니에요. 네. 행악자들을 삼가하면 손할례당을 삼가하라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 2절이 중요한 이유는 이 2절을 기초로 이제 앞부분을 이제 설명하기 때문에요. 그 당시 때 기독교에 들어온, 초기 교회에 들어온 기별 중에 하나가 율법주의예요. 율법주의는 꼭 공로주의를 동반합니다. 율법주의는 나의 선행으로 구원의 근거를 삼으려고 그래요. 대표적으로 갈라디아 교회가 굉장히 이 부분을 심했습니다. 예수님 믿긴 믿어요. 그분 나를 구원하시지. 근데 그것만 부족하고 나도 뭘 해야 돼요. 그 대표적인 행위 중에 하나가 할례를 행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해야 구원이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율법주의는 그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완벽하지 않고 나도 뭔가 선행을 해야 구원의 근거로 보탬이 되는 거예요. 근데 율법주의가 구원에 들어오게 되면 반드시 완전주의가 탄생합니다. 오늘 3장은 이 얘기를 다 다뤄요. 공로주의는 내가 뭐 선행을 대가로 하나님, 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열심히 봉사를 하고 열심히 이렇게 새벽기도 참석하고 뭐 말씀도 열심히 보고 LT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내 인생이 이렇게 꼬이면 안 되지 않냐. 복을 주셔야지. 그 선행의 대가로 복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공로주의예요. 다 거래적인 신앙이에요. 여기에서는 참된 기쁨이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짓된 가르침을 주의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거짓된 가르침을 버리고 주 안에서 주는 자유로운 기쁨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어떤 기쁨으로 살아가는가? 조건인가? 아니면 이 공로주의, 율법주의에 묶여있는 기쁨인가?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기쁨이 진짜 근원, 복음, 그리스도 아는 참된 지식에 기초하라 그래요. 사도는 이제 설명합니다. 난 율법에 의해 흠이 없는 자다. 이게 무슨 율법주의죠. 근데 그러나 뭐 이렇게 바리새파 뭐 쭉 얘기하면 다 율법주의예요. 공로주의 사상이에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땐 다 유익했단 말이죠. 근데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기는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아니까 이게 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가치가 없어요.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며 이 지식의 근원이 뭐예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니. 그러니까 그리스도 아는 지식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지식은 복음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예요.
믿음 말면 의는 뭡니까? 전혀 다르죠. 거래적인 신앙이 아니에요. 대가를 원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무하적으로 베푸시는 은혜. 내가 어떤 공로를 요구하지 않잖아요. 그냥 믿으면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의 율법주의 공로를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가장 아름다운 가치로 여겼어요. 복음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고 오직 그분이 이루신 공로로 구원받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분이 이룬 의를 받는 거죠. 그걸 선물이에요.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 사랑에 참된 기쁨의 기초가 있어요. 네. 그래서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아는 것, 또 믿음의 의가 기쁨의 토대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흔들리면 기쁨이 흔들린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삶이 다 흔들려요. 내가 올바른 복음의 지식, 참된 그리스도의 지식을 얼마나 추구하고 잘 준비되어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도록 자꾸 흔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똑바로 아는 것은 우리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을 추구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푯대인 그리스도를 향해 계속 초점을 맞춰야 돼요. 온전함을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과거를 잊고 푯대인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향해 부단히 시선을 고정하며 달려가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선을 흔들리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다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의 올바른 지식을 추구하고 그 참된 기쁨이 그러한 성장 가운데 있다. 초점을 흔들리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초점을 흔들리는 삶을 버리라고 얘기하고, 나는 과연 어떠한 초점으로 계속 살고 있는가? 나는 계속 그리스도를 바라보는가? 내가 잘못을 했을 때 그러면 내가 구원받을 수 있겠어? 나의 구원이 막 흔들릴 수 있어요. 왜? 내 행위에 기초되면 늘 그렇거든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구원받겠어. 내가 뭐 이렇게 살아서. 내가 어떻게 살아서. 그 삶에 자꾸 초점, 내가 이렇게 살아서가 아니고 그분이 내게 주시는 구원에 초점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의 삶의 기쁨이 거짓을 피하고 그걸 버리고 올바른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올바르게 알아가는 풍요한 삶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신실한 백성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려의 계단에 있는 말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사탄은 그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의심과 불행으로 이끌어갈 때 기뻐한다. 그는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즐겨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의심하기를 보기를 즐거워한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가 되도록 지도하고 계시다는 느낌을 갖도록 하기를 좋아한다. 원수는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도록 여기도록 생각하기를 바란다. 그러나 사탄은 사실 그대로 말하고 있지 않다. 사탄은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사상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주길 기뻐한다. 전혀 다른 기쁨이에요. 오늘 올바른 기쁨으로 채워주길 바랍니다.